네, 지금부터는 KC6130 이 캐빈 내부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 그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캐빈 문은요, 이렇게 원터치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캐빈이 열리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발판 밑에 저희가 이제 흡음재를 설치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갓도리를 하신다거나 했을 때 이제 서서 가끔씩 작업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도 어떤 진동이라던가 이런 게 좀 덜 올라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장시간 작업을 하시더라도 좀 피로감을 좀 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는 클러치 페달입니다. 클러치 페달 같은 경우는 저희가 평상시에는 잘 쓰진 않고 시동을 거실 때만 한번 꾹 밟으시고 시동을 걸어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 금색으로 보이는 부분은 사이드 브레이크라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러치를 밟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사이드 클러치를 채워주시면 이제 사이드 브레이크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해제를 하실 때는 한번 밟아주시면 해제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위치는 시동 거실 때, 그리고 진짜 긴박한 그런 상황에서만 한번 밟아주셔야지 계속해서 쓰시면은 안 됩니다. 왜냐면 구조상으로 시동이 꺼지게끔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 RPM에서 시동이 꺼지는 거는 엔진에 상당히 안 좋은 데미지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위급 상황에만 꼭 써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시동을 처음 거실 때만 써주셔야 됩니다. 네, 캐빈 내부에는 이렇게 키 스위치가 있습니다. 키 스위치 같은 경우는 다들 차 운전은 하실 줄 아시겠죠? 키 on을 하고 시동 쪽으로 돌리면 시동이 걸리게끔 되어 있는데요. 조금 전에 설명드렸던 그 클러치 페달을 꼭 밟아야지만 시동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여기 부저정지 스위치인데요. 이 부저정지 스위치 같은 경우는 어떤 곡물의 만충 알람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만충 알람이 울렸을 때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어떤 경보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제 알람이 지금은 소리도 좀 많이 커졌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누르면 그런 소리로부터 잠시 동안 해방이 될 수는 있겠죠. 그러나 버튼을 눌렀을 때는 어떤 경보가 울었기 때문에 그런 경보들을 확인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 모노레버라는 레버인데요. 이 레버 같은 경우는 예취부를 상승 또는 하강시킬 때 쓰거나 아니면 조향이라고 해서 방향을 틀 때 쓰는 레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레버를 내 몸쪽으로 당기면 예취부가 상승을 하고요. 이 창 쪽으로 밀면 예취부가 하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으로 틀면 좌선회가 되고요. 우측으로 틀면 우선회가 되게 되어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검은색 점이 4개가 있습니다. 이 점들의 역할은 뭐냐면 TBS를 수동으로 상승, 하강, 그리고 좌측, 우측을 들고 내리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버튼을 누르면 전체적으로 내려가고, 버튼을 누르면 전체적으로 올라오고, 한쪽만 올라오고, 마찬가지로 한쪽만 올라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수동으로 TBS를 움직일 때 조작하는 레버가 되겠고요. 이 앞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는 저희가 미세 조정이라고 해서 이앙 작업을 할 때 보면 아무리 일자로 심었다 그래도 약간의 이런 편차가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런 편차를 잡아주기 위해서 그 줄에 맞춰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조향을 이렇게 꺾으면 많은 각이 틀리지만 이 미세 조정만 움직이면 콤바인이 살짝 살짝씩 아주 미세하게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세 조정은 줄 잡을 때 쓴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 깜빡이 스위치하고 혼, 그리고 라이트 스위치입니다. 이 깜빡이는 좌우 깜빡이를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혼은 그냥 알람이겠죠. 그죠? 뭐 작업을 하다가 앞에 사람이 있거나 할 때 비키라고 빵빵 눌러주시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요 스위치 같은 경우는 작업등 on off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예취부 쪽에 있는 작업등이 on off가 되는 거예요. 자, 다음으로 악셀레버입니다. 이 악셀레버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수동이고요. 수동으로 항상 움직이실 때는 고속적으로 당겨 놓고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저속에다 놓고 움직이게 되면은 HST라는 펌프로 미션이 구동을 하게 되는데요. 그 HST 펌프가 고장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동을 하실 때는 RPM을 올려서 이동을 하시거나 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황색 불이 있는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곡물 탱크의 용량이 점점 차면서 불이 하나씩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만충이 됐을 때는 불만 들어오는 게 아니고 만충이 됐다고 알람이 울기 시작해요. 이때는 곡물을 꼭 비우고 나서 다시 작업에 돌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보시는 거는 차고 조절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TBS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 TBS가 작동을 할 때 지금처럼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겠죠. 이거는 이제 예취 탈곡이 들어갔을 때만 작동을 하는데요. 자, 요때 이 차고 조절은 이 빠지는 논에 갔을 때는 이 그쪽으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빠지지 않는 논에서는 그냥 저쪽으로 돌려놓고 써주시면 돼요. 뭐냐면 높은 곳에서 TBS가 작동을 하게 할 건지 아니면 낮은 데서 TBS가 작동을 하게 할 건지 선택하는 다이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필드 조건에 따라서 좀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잠깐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TBS 스위치입니다. 불이 들어와 있죠? 끄면 이렇게 불이 꺼집니다. 다시 키면 불이 들어와 있어요. 항상 작업을 할 때는 이 TBS 스위치에 이렇게 불이 들어와 있어야 좋습니다. 왜냐면 이 포장지에 따라서 어떤 수평을 유지를 해야 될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유지를 할 때 이 스위치가 꺼져 있으면 그런 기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해서 이 불이 들어오는 거를 확인을 하고 써주시면 되고요. 요 경사각 조절이라는 거는 임의적으로 내가 좌측이든 우측이든 어떤 일정 경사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를 때 쓰는 건데 평상시에는 항상 중립에다가 놔두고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이제 엑셀 자동 스위치라는 게 있는데요. 얘도 on off가 가능합니다. 누르면 on, 다시 누르면 off가 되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아까 내 수동 악셀을 잊어버릴 때, 그러니까 항상 켜두시는 게 어떻게 보면 좋겠죠. 왜냐면 이동을 하면 저절로 RPM이 올라가고요. 다시 멈추면 RPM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예치나 탈곡을 구동을 시킬 때도 자동으로 RPM을 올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작업을 하실 때 켜놓고 쓰시면 상당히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음엔 계기판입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연료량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TBS 위치, TBS는 제가 지금 상당히 들어놓은 상태라 지금 알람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고요. 그리고 RPM이 여기에 이제 시동을 걸면 표시가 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라 주행금지인데 나중에 되면은 올라오면은 RPM을 올리게 되면은 뭐 작업금지라는 구간이 있는데요. 실제로 작업을 할 때는 그 작업 구간을 넘어서서, 그러니까 작업금지 구간을 넘어서서 작업 구간에서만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콤바인이 부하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주황색 부분 같은 경고 알람이 여기 하나가 더 있어요. 곡물 탱크 용량의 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곡물 탱크 용량이 얼만큼 찼는지 여기서도 육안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사용 시간이 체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 시간을 혹시라도 모르시게 되면 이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콤바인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여기 전후진 레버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뭐 주변속 레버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 레버 같은 경우는 앞으로 밀면 전진이고요. 중립으로 오면 멈춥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하면 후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진 또는 후진을 할 때 쓰는 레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속도는 앞으로 밀면 밀수록 빨라지고요. 뒤로 당기면 당길수록 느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후진도 마찬가지로 뒤로 밀면 밀수록 빨라지고요. 앞으로 밀면 밀수록 느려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전후진의 어떤 속도라던가 그리고 전진 후진을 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레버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게 클러치 스위치인데요. 얘를 on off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방향이 on, off만 있는 게 아니고 한 군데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자동으로 쓸 수 있는데요. 가끔 저희한테 문의 전화 오는 게 예취부가 갑자기 안 돌아갑니다 라는 문의 전화가 왔을 때는 이 toggle 스위치가 꺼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움직인 상태에서 콤바인을 움직이면서 확인하셔도 되고요. 수동 같은 경우는 제자리에서도 예취부가 돌아가게끔 돼 있거든요. 그런 거를 확인을 하셔가지고 꼭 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 부분 때문에 출장을 부르시면 일하시는 고객님들도 손해고요. 기사들도 출장 와서 스위치 하나만 온해주고 가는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항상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하나의 길게 생긴 스위치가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종반송이라 그래서 벼의 공급 깊이, 그러니까 탈곡통 쪽으로 공급되는 거를 자동이 아닌 수동으로 상승시킬 수도 있고요. 하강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자동으로 상승 또는 하강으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올리고 싶을 때는 위쪽으로 당기시면 되고요. 내리고 싶으시면 밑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스위치가 빨간색과 파란색이 있습니다. 이 스위치 같은 경우는 예취부를 상승, 그리고 예취부를 하강시킬 수 있는 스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스위치를 잘 활용을 하셔도 작업 속도나 이런 게 훨씬 더 빨라지실 수가 있고요. 이 버튼을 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부변속 부분인데요. 이 부변속 같은 경우는 작업을 저희가 실질적으로 필드에서 할 때는 이 저속하고 표준에서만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주행에서는 이동간, 그리고 필드와 필드 간 이동간에만 사용을 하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작업은 표준이나 저속. 자, 제가 만약에 초보자다 하시는 분은 저속에서 하시면 되고요. 내가 그나마 이제는 좀 늘었다 하시면 표준에 놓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수는 자기 능력에 맞게끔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예취 높이 볼륨이라고 있는데요. 이 볼륨 같은 경우는 원터치 상승 하강을 했을 때 예취부의 높이를 이걸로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빠지는 논에 들어갔을 때는 예취부를 하강으로 눌러버리면, 너무 낮게 해서 원터치 하강을 눌러버리면 파묻힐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필드 조건에 따라서 좀 빠지면 높은 쪽으로 좀 올려주시고요. 안 빠지는 논 같은 경우는 낮은 쪽으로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토 리프트인데요. 오토 리프트는 기능이 뭐냐면 후진을 했을 때 예취부가 자동으로 상승되는 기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능도 보시면 상당히 좋은 기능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눌러놓고 쓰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그게 싫다 하시면 원터치 상승 하강을 이용을 하겠다 하면은 그냥 굳이 켜놓고 쓰지는 않아도 되는 스위치이긴 합니다. 그리고 자동 탈곡 깊이인데요. 이 스위치는 항상 ON이 돼 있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자동 탈곡 깊이라 그래서 탈곡통 입구 쪽으로 곡물이, 그러니까 벼가 이송을 하게 되는데요. 자동으로 일일이 내가 수동으로 높이고 낮추고 안 해도 자동으로 탈곡통 입구 쪽으로 잘 들어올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는 장치가 있습니다. 그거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 버튼이 항상 ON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스위치도 항상 작업을 하실 때는 불이 들어올 수 있게끔 눌러 주셔야 되고요. 다음 이 초록색 버튼은 저희가 이제 오거 자동이라고 해서 한 번 누르면 오거가 들려서 내가 세팅한 방향으로 회전을 해서 멈추게 돼 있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다시 오거가 수납 위치로 돌아오는 기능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작업 도중에 누르시면 안 되고요. 배출을 하실 때만 이용을 하시는 스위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작업등인데요. 이 작업등 버튼은 뒤에 후방에 있는 작업등 하나랑 이 오거 파이프 중간하고 끝단부에 있는 작업등을 켜는 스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내 라이트 스위치와는 또 다른 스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spin turn 스위치입니다. 이 스핀 스위치 같은 경우는 항상 켜져 있으면 잘못하면은 조향을 꺾었을 때, 회전을 할 때 스핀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사용하실 때만 눌러주시면 안전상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쓰실 때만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는 집중주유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예취부에 보시면 어느 부분에 오일을 뿌릴 거냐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그 표시에 맞추시고 집중주유를 누르면 거기에 이제 오일이 뿌려지게 돼요. 근데 이게 먼지나 뭐 이런 게 끼면 잘 주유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보조 역할로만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보면 PT병 같은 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죠. 왜냐면 이 기능을 알면서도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몰라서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거 같은 경우는 오일을 공급할 때 상당히 좀 그나마 수고를 좀 덜 수 있고요. 자, auger set 다이얼 같은 경우는 내가 auger 파이프를 어느 위치로 할 거냐. 이거 같은 경우 auger 파이프가 90도만 돌아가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180도, 그러면 한 270도까지 저희가 돌아갈 수 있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곡을 받아야 되는 뭐 트랙터라던가 차를 갖다 놨을 때 그쪽 방향에 맞게끔. 근데 이제 auger 파이프가 제일 길어질 수 있는 거는 이 180도 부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180도 쪽에다 놓고 작업을 많이 하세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DPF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런 스위치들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콤바인 같은 경우는 항상 고속으로 하기 때문에 딱히 뭐 DPF를 따로 태운 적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근데 혹시라도 차후에 태우게 되면은 요 재생 쪽으로 누르시면 자동으로 이제 탈곡이 돼요. 자동적으로 이 DPF를 태우는 역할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 콤바인 같은 경우 계속 고속으로 쓰고 과부하 작업을 하기 때문에 뭐 딱히 쓸 일은 없다고 생각되고요. 요즘은 이 레버 타입이 아니고 이렇게 저희가 레버 타입으로 하나의 레버로 탈곡하고 예취를 할 수 있게끔 바뀌었습니다. 네, 이제 상향해 보시면 가장 오른쪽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작업등입니다. 이 작업등 같은 경우는 이 캐빈 전면부에 있는 작업등을 ON을 할 수가 있고요. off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와이퍼고요. 와이퍼 같은 경우는 스위치를 ON을 하면 이렇게 와이퍼가 움직이죠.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에어컨이에요. 에어컨하고 반대쪽으로 하면 이제 히터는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걸로 갖다 이제 풍량을 조절을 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후방 카메라가 있었죠. 후방 카메라의 모니터가 여기 있기 때문에 지금 후방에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작업등입니다. 실내 작업등. 그렇기 때문에 on off를 해서 뭐 야간에라도 안에서 뭐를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스위치를 눌러서 확인을 하시고 닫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 좌측편에 보시면 요즘 나와 있는 오디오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는 USB를 꽂아서 음악을 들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숨어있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여기 시가잭을 꽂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뭐 꽂아서 핸드폰 충전기라도 연결을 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clean shift라 그래서 지금 레버는 있지만 많이들 안 쓰시는데요. 이게 흔들채의 어떤 각도를 조절을 해서 비산이 많을 때라던가 아니면 선별이 안 좋을 때는 요 레버를 이렇게 움직여 주셔가지고 한 번 더 털어주거나 아니면 바로 곡물이 빠질 수 있게끔 해서 어떤 손실이나 이런 걸 좀 줄일 수가 있는 레버고요. 이거하고 같이 연결이 돼야 되는 게 이 풍구 셔터입니다. 이 풍구 셔터 같은 경우는 이 풍구의 어떤 바람량을 조절을 해서 이 바람이 세면 비산이 많이 생길 테고요. 바람이 너무 약하면 아무래도 이제 이 선별이 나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레버를 잘 이용을 하셔서 조작을 해주시면 비산도 좀 줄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선별도 약간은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를 너무 다 잡아야겠다 하시기는 좀 힘드실 것 같고요. 어떤 적정선을 찾았을 때는 뭐 곡물의 손실이라던가 아니면 곡물의 거칠함이 좀 덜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레버를 좀 잘 이용해서 조절을 해주시는 게 또 작업을 잘 하시는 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커터부를 쓸 건지 아니면은 짚을 배출을 할 건지에 따라서 뒤에 있는 커터 위에 있는 커버가 집속을 하면 닫히게 되는 거고요. 요거를 커터 쪽으로 하게 되면은 문이 열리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커터를 하실 때는 커터 쪽으로, 그리고 짚을 묶어서 쓰실 경우에는 집속 쪽으로 해서 레버를 고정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오거 스위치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탈거도 가능하고요. 배출 스위치 on, 그리고 배출 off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상승, 하강, 그리고 좌, 우 해서 이 어떤 오거 파이프의 위치를 수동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활용을 하셔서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오거 끝단부에도 이 스위치가 달려 있기 때문에 그 같이 곡물을 받아주시는 분하고 호흡이 맞지 않으면 잘못하면은 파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이 안에 계신 분이 온오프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재를 요즘 모 회사의 차량이 화재가 많이 나죠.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제 비상용 소화기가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화재가 일어난다 했을 때는 소화기를 얼른 빼셔서 소화 그 불을 끄실 수가 있게 저희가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재 위험에서도 그나마 안전할 수 있겠죠. 그리고 조기 진압이 가능하기 때문에 큰 피해를 막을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KC6130 캐빈 내부 조작법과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저희 국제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확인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전국 8도에 있는 지점이나 아니면 각 시군에 있는 대리점에 문의를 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